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제발요.
올해 최고의 무용상은 김삐삐 씨!
어, 너무 감사해요. 어, 제가 이 상을 탈 줄 몰랐거든요. 제가 부상을 당하고 무용을 다시는 할 수 없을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재기를 했네요.
네? 부상을 당하셨다고요? 괜찮은 거 맞으시죠?
네, 제 발목이 크게 다쳐서 다시는 무용을 못할 줄 알았거든요. 큰 시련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큰 꿈이 있었기 때문에 발레를 포기하지 않았어요.
너무 대단하시네요. 앞으로 좋은 역할 기대하겠고요. 김삐삐 씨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한 꿈을 주시는데요. 꿈꾸는 자는 시련이 와도 절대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말씀에 포기하지 않은 위대한 꿈꾸는 자가 나옵니다. 누구인지 만나볼까요? 고고싱!
근데 참 착하게 생겼는데 여기 왜 왔수?
아, 저는 죄를 짓고 온 게 아닙니다.
<laughs> 나도 죄 안 지었수. 옆집에 그냥 블링블링한 게 보이길래 잠깐 빌린 거요, 빌린 거. 근데 눈 떠보니 여기지 뭐야.
아니요, 전 진짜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laughs> 여기 있는 사람 죄다 나쁜 짓에서 온 사람 없다니까. 나도 아주 억울해요. 좁게 그냥 헷가닥해서 그 시기 그... 아니, 그나저나 이름이 뭐요?
저는 요셉입니다.
꿈꾸는 자라는 별명이 있던 요셉, 아버지 야곱의 사랑을 듬뿍 받았던 요셉은 친형들에게 팔려 애굽으로 갔어요. 그곳에서도 억울한 일을 당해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요셉이 갇혔던 감옥은 참으로 어둡고 절망이 가득했어요. 그리고 억울함이 다 풀어지기까지 참으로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never, never, never give up! 절대로 포기하지 않았답니다. 요셉 씨, 그 힘들던 감옥 생활은 요셉 씨에게 어떤 시간이었나요?
어, 그 시간은 저에게 말씀으로 단련받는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고집과 나의 말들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만 생각나는 시간이었지요.
요셉 씨는 그 시간이 힘들지 않았나요?
아, 물론 너무너무 힘들었지요. 원망스럽고 억울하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꼬이고 꼬였을까 너무 슬프고 힘들었던 시간이었지요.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저를 자유케 하실 줄 확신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셨군요. 그렇다면 감옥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가 뭘까요?
제가 할 일이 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정확히 그게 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통해 무언가 반드시 하실 거라는 어, 그 사, 삼, 사명. 어, 저는 바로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사람이었지요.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저에게 지혜의 능력을 선물해 주실 거라는 것도 알았던 것 같습니다.
요셉 씨 감옥에서 너무너무 억울하셨을 텐데요. 고생하셨어요. 저 같았으면 너무 억울해서 맨날 맨날 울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요셉 씨였기에 가능했던 일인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는 자들 그 누구에게나 이런 시련이 올 수 있다는 거 잊어서는 안 돼요. 그렇지만 시련은 반드시 끝이 있는 법. 시련을 통해 멋진 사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람은 시련을 만날수록 다듬어진답니다. 또 이런 시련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는 더욱 겸손해지고 하나님의 위대함은 더더욱 커지는 거지요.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는 여러분, 여러분 앞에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시련이 찾아오면 절대 잊지 마세요. 시련 뒤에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여러분이 바로 현재를 사는 나 요셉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 종이와 그리고 색종이를 이용해서 색동옷을 만들어 볼 거예요. 색동옷이 뭔지 아시나요? 색동옷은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이 요셉을 너무 사랑해서 예쁜 색동옷을 선물해줬어요. 그 색동옷을 오늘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 색종이들을 찢은 걸로 아이고, 여기 한번 붙여볼게요.
짜잔! 색동옷이 완성됐어요. 여러분, 우리 한 주 동안도 어떠한 시련과 고난이 와도 이겨낸 요셉, 그리고 그 뒤에서 요셉을 지켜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한 주 동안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요. 그럼 안녕!